지 TV 본다. 아빠 봐봐. 나리 아빠 봐봐, 아빠. 난 찍지 마. 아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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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빠. 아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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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빠. 야, 앞에서 찍어, 자기야. 왜 뒤에서 찍어. 웃어봐. 까꿍. 아빠 보고. 에이. 발 치워. 이렇게 했죠? 야야야야야야, 더러워. <laughs> 어머, 아파. 너무 세게 했어? 어. 영차, 영차, 해. 영차, 영차. 어구, 잘한다. 어구, 잘한다. 어구, 잘한다. 어구구구. 어구구구구. 냉장고에 세워주세요. 요리 좀 하게, 우리 나리. 나리 요리 좀 하게 냉장고에 세워주세요. 싱크대에서 엄마 맛있는 것 좀 해주세요. 나리야, 나리야. 떨어져, 떨어져, 떨어져.
우와, 나리 섰다! 나리 섰어!
나리 안녕. 나리 안녕.
우와!
<laughs> 나리 요리 좀 해보세요. 나리야. 나리야. 나리야.
아무 발 엉덩이 잡고 있어.
<laughs> 뒤로 돌진 못해. 나리야.
유리한 여기랑 바빠.
맛있는 요리 해주세요, 나리. 나리 전화기 좀 빼줘, 유리야. 유리야 가서 전화 좀 하게. 나리, 응? 전화하세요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아가가가. 여보세요. 어머, 거기다가 딱 꽂는다.
아이고.
<laughs> 나리야.